여기 패딩이 그렇게 맛있다길래 소문 듣고 찾아가 봤습니다. 근데 진짜 맛집이네요. 오늘은 날씨도 좋아서 데이트 갈 겸 잠실 롯데월드몰에 패딩 맛집이 있다고 해서 직접 다녀왔습니다. 바로 무신사 스탠다드 스포츠고요. 러닝, 짐 트레이닝을 베이스로 전개하는 스포츠 SPA 브랜드다 보니 다른 매장과 분위기가 달랐는데요. 그래서 요즘 핫한 경량 패딩류도 많았는데 뭘 사면 좋을지 하나씩 짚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 모델이 입고 있던 아이언 라이트 다운 자켓부터 입어봤는데 요즘 유행하는 컬러이긴 하지만 광택감이나 절개 라인이 스포티한 느낌이 물씬 느껴져서 다른 옵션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블랙 팬츠에 선글라스 하나 써주면 충전재도 덕다운이고 겨울 코디 끝나는 느낌? 두 번째는 탱크 라이트 벤트 패딩 자켓. 무신사에서 10만원 정도에 구매 가능하고 적당한 광택감에 백을 열었을 때 보이는 메쉬 지퍼 디테일로 풀었을 때도 힙한 스타일링을 하기 좋더라고요. 독일 바이린사의 볼 타입 충전재를 사용해서 솜패딩 대비 필 파워, 보온성이 우수합니다. 세 번째로 후드 없는 스탠넥 패딩 자켓인데 스트리트한 블럭 배열에 얇은 기능성 후드와 매치했을 때 너무 예쁜 조합이더라고요. 이렇게 모자까지 써서 푹 눌러 쓰고 다니기도 좋았고 지퍼를 열었을 때도 컬러 레이어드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요즘 사람들이 좋아하는 디테일을 다 가지고 있지 않아요. 마지막으로 유일하게 M 사이즈를 착용한 제품인데 평범한 듯 하지만 가운데 절개 라인으로 한번 끊어주는 새로운 배열의 패딩이라 재밌었고 광택감이 있는 라이트 그레이 계열이라 남녀노소 누구나 입을 수 있는 패딩으로 좋았습니다. 근데 저는 이 두 가지가 새로운 느낌이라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